벨릭스 총독이 바울을 헤롯궁에 가두었습니다. 닷새 후에 고발인들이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까지 찾아왔습니다. 그 고발인들이 누구일까요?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장로들과 변호사 더둘로였습니다. 십일조를 횡령하고 폭력과 암살도 불사하는 불의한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신의 뱃속을 챙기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고발단을 이끌고 총독 벨릭스의 법정에 출두한 것이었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고용한 더둘로를 변호사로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변호사는 원래 웅변가, 연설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에서는 수사학을 공부한 웅변가들 중에서 법률적인 지식을 갖춘 사람은 국가가 부여한 공적 자격을 갖추지 않아도 돈을 받고 법정에서 변론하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에서는 종교법만으로 바울을 처벌할 수 있었지만 로마 총독의 법정에서는 로마 실정법으로 싸워야 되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로마법을 어긴 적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대제사장 무리는 웅변가이면서 법정 변호도 잘하는 이 더둘로를 고용해서 총독의 법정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이제 더둘로가 바울을 고발해서 벨릭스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 바울은 전염병 같은 자입니다. 세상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소요하게 만들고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로 활동했습니다. 그가 성전을 더럽혔기 때문에 우리가 잡았는데 총독께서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그 내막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발 내용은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빌라도 총독에게 고발했던 그때와 똑같은 내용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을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다녔기 때문에 신성 모독죄에 해당한다라고 고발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 총독에게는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하고 다니는 정치범으로 고발을 한 것이죠. 그래야 로마법에 의해서 사형 판결이 가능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변호사 더둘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벨릭스 총독에게 이 바울을 어떻게 고발합니까? 반란과 폭동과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로 무장봉기까지 계획했던 정치범입니다. 이렇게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야 이 바울을 로마법에 의해서 사형 판결로 이끌어낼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수가 있었습니다. 이 더둘로는 고발한 내용에 대해서 그 어떤 증거도 제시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동안 대제사장 무리들은 유대 총독인 벨릭스에게 정기적으로 많은 뇌물을 바쳐왔습니다. 받은 것이 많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원하는 판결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일종의 압력을 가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더둘로의 고발이 끝나자 응원부대로 동원된 유대인들이 옳소 옳소 이 말이 옳습니다 이렇게 소리치면서 벨릭스 총독을 자극했습니다. 사실 이 변호를 맡은 더둘로는요, 바울에 대해서 전혀 아는 바가 없었습니다. 주위에서 하는 얘기를 들은 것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을 어떻게 고발했습니까? 전염병을 옮기는 위험한 존재로, 또 이단의 우두머리 정치범으로 비난하면서 고발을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바로 돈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경제적으로 어려워진 사회에서 이 돈이 우상이 되면요, 이 돈 때문에 사람의 생명을 사고파는 일들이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건설업자가 더 많은 이익을 위해서 부실 시공을 하는 것, 그것은 건물에 사는 사람들에 대한 명백한 살인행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조업자가 시설비를 아끼기 위해서 공해물질을 배출하고 공기와 강물을 오염시키는 것, 그것은 그것을 마시고 사는 사람들에 대한 범죄입니다. 또 부동산 투기를 통해서 큰 이익을 남기는 것은 본인의 집을 갖고 싶어하는 서민들에 대한 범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료비 상승으로 인해서 안 좋은 음식 재료, 싼 음식 재료를 넣고 예전보다 비싼 가격으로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공무원이 국민의 생명과 직결된 기관, 또 시설 점검을 소홀히 하고 뇌물을 받는 것도 마찬가지로 범죄입니다. 세입자의 보증금 떼어먹고 숨어버리는 전세 사기범도 돈이 우상이 되어 생기는 사건들 중에 하나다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우리 주변에는요, 돈 때문에 사람의 생명을 해치거나 소홀히 여기는 더둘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더둘로는요, 돈 때문에 자신이 갈고 닦은 웅변술로 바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 가난한 바울은 그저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려고 했을 뿐입니다. 예수 부활의 도를 전하고 죄로 인해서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행하셨습니까? 더둘로가 아니라 헤롯궁에 감금된 가난한 바울과 함께 하시면서 그를 통해서 역사를 새롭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돈이 우상이 된 세상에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집중을 할까요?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담대하게 복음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오늘날 바울과 같은 그 한 사람을 찾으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 되시길 축복합니다. 돈에 매여서 다른 사람의 생명을 위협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가난하고 부족해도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더둘로가 고발한 이후에 자신에 대해서 변론을 시작했습니다. 그 누구도 바울이 성전 안에서 이단적인 내용으로 사람들과 논쟁을 벌이거나 회당이나 거리에서 사람들을 선동한 것을 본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증인이 한 명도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을 고발한 무리들은 그 내용에 대한 어떤 증거도 제시하지 못했기 때문에 무죄가 될 가능성이 컸다는 것이죠. 바울이 한 일이라곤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따른 것뿐입니다. 십자가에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주님이 자신과 지금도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없이 살아왔습니다 라고 변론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자, 벨릭스 총독이 가만히 들어봐도 이 대제사장 무리가 바울을 고발한 것은 단지 어떤 믿음의 차이일 뿐이지 로마법을 어긴 일이 전혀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벨릭스는 그 자리에서 바울에게 무죄를 선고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예루살렘에서 천부장이 오면 그때 바울에 대한 선고를 내리겠다라고 말하면서 바울을 계속해서 헤롯궁에 구금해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제일 먼저 이 즉석에서 바울에게 무죄를 선고하게 되면 이 오랫동안 대제사장 무리들에게 받아온 뇌물이 있는데 그 뇌물 때문에 큰 반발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바울에게 돈이 많을 것이다 이렇게 오해를 하고 시간을 좀 끌면서 바울의 편을 들어주는 척하고 뇌물을 받기 위함이었다는 것이죠. 자, 이 년이 흐르고 신임 총독 베스도가 부임했을 때에 이 대제사장 무리들은 또다시 가이사랴로 와서 바울을 고발했습니다. 이 바울 입장에서 보면 답답합니다. 증거도 없고 무죄가 선고될 일인데 계속해서 대제사장 무리들이 신임 총독이 와서도 고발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바울은 억울해하지도 절망하지도 않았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진실을 알고 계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의 이야기 여러분 잘 아시죠? 형들의 미움으로 애굽에 팔려간 요셉은 보디발 집에서 종살이를 했습니다. 이 주인을 위해서 충성을 다했는데 여주인이 씌운 누명으로 인해서 억울한 옥살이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는 감옥 안에서 술관원의 꿈을 풀어줬습니다. 그래서 사흘 안에 전직을 회복하게 되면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 그가 깜빡 잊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요셉은 자신의 진실은 잊혀진 채 억울한 누명으로 이 년을 감옥 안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야 요셉이 풀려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아무리 노력하고 노력해도 매번 진실이 확실하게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때로는 돈의 장벽, 때로는 권력의 힘에 가로막혀서 그 진실이 묻혀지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아무도 몰라줘도 또 세상의 힘이 진실을 의도적으로 왜곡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정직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진실이 드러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억울한 상황 가운데서 걱정하거나 절망하거나 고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진실된 당신의 자녀들 편이십니다. 하나님 자녀들의 승리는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판가름 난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며칠 후에 총독 벨릭스가 그의 아내 드루실라와 함께 바울을 개인적으로 호출했습니다. 이 벨릭스에게는 세 명의 아내가 있었는데요. 유대 여자 드루실라는 세 번째 아내였습니다. 이 드루실라는 헤롯 대왕의 손녀이자 헤롯 아그립바 일 세의 딸이었습니다. 자, 그들이 바울을 불러서 무엇을 물어봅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영적인 관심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바울과 친해져서 뇌물을 받기 위함이었습니다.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에 대해서 질문하니까 바울은 잘됐다 싶어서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에 대해서 그들에게 강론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과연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바울이 그것은 의와 절제와 심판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자, 제일 먼저 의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참신으로 모시고 나는 피조물이다 라고 하는 그 관계를 인정하게 되면 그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요즘도 말씀과 기도 훈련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의롭게 살아가기 위함입니다. 내가 아무리 의로워지려고 노력하고 착하게 살아야지, 말씀대로 순종해야지 해도 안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만 회복되어지면 그 삶 가운데 의가 드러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게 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총독 부부에게 설명을 한 것이죠. 두 번째, 절제에 대해서 강론을 했습니다. 절제는 무슨 뜻일까요? 돈을 막 흥청망청 물쓰듯 쓰는 사람에게 절제하라 라고 말하면 돈을 절약하라 그런 뜻입니다. 또 매일 술에 빠져 사는 그 남편에게 아내가 좀 절제해요 라고 하는 말은 술을 적당히 조절해서 마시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바울이 말하는 절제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절약이나 조절을 뜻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 절제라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원어로 엔크라테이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즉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아예 끊어버리는 것, 제거해버리는 것, 그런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죄와 탐욕과 부도덕과 우상숭배의 삶과 동시에 있을 수 없는 것이다. 그렇게 죄를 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없는 것이니 끊어야 됩니다 라고 하는 절제에 대해서 설명을 한 것입니다. 그것만이 영원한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라고 설명을 한 것이죠. 마지막으로 심판은 어떤 뜻이겠습니까? 심판은요, 우리가 보통 굉장히 무서운 것으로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두려운 형벌입니다. 그렇지만 구원받은 자녀에게는요, 하나님의 상주심을 뜻하는 것, 그것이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과 물질과 재능 등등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마지막 때에 계산하시고 판단하는 시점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심판의 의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자, 이렇게 바울은요, 벨릭스와 아내 드루실라에게 믿음에 대해 설명하면서 의와 절제와 심판으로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을 기회가 생긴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여러분, 벨릭스는 이 바울의 강론을 듣고 왜 두려움에 사로잡혔을까요? 뭔가 부딪히는 것이 있었기 때문이죠. 당시 종교인들은요, 권력자 앞에서 거북한 말, 부담스러운 말은 결코 하지 않았습니다. 더둘로가 그랬던 것처럼 권력자의 입맛에 맞는 말을 했습니다. 총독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니 태평성대합니다. 당신이 이렇게 우리를 다스려 주시니 정말 여러 가지가 개선되었습니다. 더둘로가 그렇게 칭찬의 말로 고발하는 말을 열었거든요. 근데 바울은 어떻습니까? 뇌물을 탐하고 부정부패를 일삼고 아내를 세 명이나 두고 살았던 그 벨릭스 앞에서 아무런 두려움 없이 개의치 않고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에 뜨끔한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도 있겠구나. 그 생각이 오니까 두려워졌던 것이죠. 벨릭스는 바울에게 다시 호출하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돌려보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합니까? 자주 바울을 호출해서 개인적으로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바울에게 호감을 사고 뇌물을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왜 이렇게 벨릭스는 뇌물을 밝히는 것일까요? 벨릭스는요, 총독의 법정에서 바울이 변론하는 그 내용 중에 아주 관심 있게 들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바울이 예전에 변론할 때 내가 예루살렘을 방문한 이유 중에 하나는 대흉년을 당한 예루살렘 교인들에게 마게도냐 교인들의 구제 헌금을 전달하기 위한 것이다. 그 대목을 기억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벨릭스 총독은 아, 이 바울이 신흥 종교의 지도자고 구제 헌금도 많이 갖고 있는 부자구나, 이렇게 여기고 계속해서 바울에게 개인적인 관심을 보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바울이 눈치를 못 채는 것 같습니다. 만나면 계속 예수 얘기, 부활 얘기, 네, 의와 절제와 심판 얘기를 하니까 이 년 동안 헤롯궁에 방치를 해두었습니다. 여러분, 이 벨릭스라고 하는 인물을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이 말한 의와 절제와 심판을 들었을 때 잠시 두려움에 사로잡혔지만 시간이 지나고 그것이 사라지자 그의 관심은 다시 돈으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스스로 구원의 기회를 박차버리고 나중에는 불명예 퇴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의 삶은 어땠을까요? 기록이 되진 않았지만 분명히 그는 계속해서 돈과 명예와 욕망을 위해서 살았을 것입니다. 참 안타깝고도 한심한 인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벨릭스 총독과 아내 드루실라의 모습이 현재 이 나라를 이끌고 있는 지도자들, 그리고 예수 믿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닐까요? 의에 대해서, 절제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설교를 들으면 한순간 아, 각성해야 되겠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두려움에 사로잡히지만 일상으로 되돌아가면 다시 우리의 관심은 세속적인 것, 돈, 명예, 출세, 여기에 집중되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살다 보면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믿는 사람들도 돈이 있으면 있는 대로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 없이도 돈이 해결해 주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않는 거예요. 또 돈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없는 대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축복을 주셔야죠. 이 돈의 문제, 우리가 믿음이 흔들릴 수 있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창세기의 요셉을 보면 요셉이 이제 애굽의 총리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서 칠 년 동안 풍년이 오고 그 다음 칠 년 동안은 극심한 흉년이 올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때 요셉은 창고를 만들어서 식량을 비축하고 흉년에 대비를 했다는 것이죠. 만약에 아무런 대비를 안 하다가 아, 이렇게 풍년이 왔구나, 다 나눠주고 다 쓰고 나중에 하나님 왜 우리에게 흉년 주셨습니까? 원망하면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일까요?
또 무턱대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미루고 하나님 다 없어졌어요, 채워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도 믿음이 아닙니다. 아이, 뭐 걱정해. 하나님의 자녀들이 뭘 걱정해. 하나님 다 책임져 주시겠지 하면서 흥청망청 다 써버리고 대비하지 않는 것도 믿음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의 유혹과 파워는 지금도 굉장합니다. 한 사람의 생명을 왔다 갔다 좌지우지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느냐, 아니면 그것을 수단으로 삼고 활용하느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돈에 대한 태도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물질, 돈을 다 나누어서 똑같이 분배해 주시면 좋겠죠. 그러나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성경에는 평등이라는 단어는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평등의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이에요. 갈라디아서 육 장 말씀을 보십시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평등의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무엇이든지 심은 대로 거두시는 공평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공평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중에 심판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심은 대로 거두는 그 하나님, 우리가 한 대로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요, 미련 없이 죄악을 끊어버리고 제거하는 절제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 심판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요, 억울하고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하나님이 진실을 다 알고 계시니까 나중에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인내하면서 끝까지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과의 그 바른 관계 속에서 의를 맛보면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가시면서 여러분 세상에 무엇을 심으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나오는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와 벨릭스 총독은요, 기회만 되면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돈을 추구했습니다. 물질을 땅에다 심었어요. 그러나 바울은 어떻습니까? 예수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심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심은 대로 거두시고 심판하실 차례만 남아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심판이라고 하는 것이 부정적인 개념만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심판은요, 믿지 않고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두려운 자리입니다. 그렇지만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에게는 상을 받는 축제의 자리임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의와 절제와 심판을 생각하면서 순전한 믿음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 승리를 경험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